식사할 때도 유튜브 보고, 사랑하는 사람과 있을 때도 보고, 자기 전에도 보고, 그런데 내가 시청한 영상과 비슷한 주제의 컨텐츠들이 지겹지 않으신가요? 내가 시청하지 않았던 새로운 주제의 영상이 보고 싶진 않으세요? 유튜브 알고리즘은 내가 시청한 기록을 바탕으로 매번 비슷한 주제의 동영상만 노출되도록 합니다. 유튜브 시청 기록을 삭제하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초기화되어서 새로운 주제의 영상들이 노출됩니다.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모바일로 시청 기록을 삭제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실행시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자신의 프로필을 클릭합니다. 화면을 내리면 설정이라고 적혀있는 메뉴가 있는데 클릭합니다. 설정으로 들어가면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라고 적혀있는 탭이 보이실 겁니다. 눌러줍니다. 맨 위에 있는 시청기록 지우기를 클릭하면 내가 지금까지 해당 계정으로 시청했던 유튜브 시청기록을 간단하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주기적으로 한 번씩 누적된 시청기록을 삭제해도 되고, 이 방법이 번거롭다면 다음과 같이 한번 해보세요. 아까 설정 메뉴에 있었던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라고 적혀있는 탭을 클릭합니다. 시청기록 일시정지라고 적혀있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옆에 있는 버튼을 탭해서 활성화시켜줍니다. 아래에 있는 일시중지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두면 앞으로는 내가 시청한 기록이 남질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